음, 주관식 사 번 문제 볼게요. 주관식 사 번 문제 그림 이렇게 보여져 있고 문제 한번 쭉 볼게요. 원 씨원이란 점, 중심이 팔 콤마 사라는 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십사, 이 루트 육이란 소리네요. 반지름 이 루트 육이니까 우리가 그어서 이 길이가 접선을 향한 수선의 발 길이가 즉 반지름 이 루트 육이다. 그리고 씨투라는 점은 중심이 A, 삼이다. 여기가 A, 삼이고 반지름은 루트 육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그림만 해석하시는 거예요. 지금 문제를 통해서. 그리고 P라는 점, 마이너스 사, B라는 점인데 마이너스 사, B라는 점에서 접선 엘엠을 그었더니 우리 두 원에 동시에 접한다. 그때 문제에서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 찾으란 얘기니까 사실상 두 접선 기울기 찾으려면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점이 어딘지를 찾아주셔야 되겠죠. 이 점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가 두 원이 동시에 접하는 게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생각해 줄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항상 말했지만 P라는 점 그리고 원의 중심 두 개를 이렇게 지, 지나는 게 항상 일직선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은 어, 아래 삼각형 보니까 우리 이 작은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 무슨 관계예요? 닮은 관계. 닮은 관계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다. 각 하나 똑같고 우리 직각, 직각이니까 두 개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닮은 비 몇 대 몇이에요? 루트 육, 이 루트 육 나왔으니까 우리 닮은 비가 일 대 이구나. 어? 그러면은 빗변의 길이비도 일 대 이겠네요. 그 말 뭐다? A, 삼이란 점이 P랑 팔, 삼 사이에 중점일 것이구나. 아, 마이너스 사, B랑 팔, 사 사이에 중점이, 중점이 A, 삼이겠구나. 그럼 우리 이거 두 개 중점 구하실 수 있잖아요. 어떻게? 이분의 x좌표 합 이, 이분의 y좌표 합 이건데 이게 A, 삼이라는 거죠. 될까요? A는 몇이에요? 이죠. A는 이고 B도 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다. A, B 구했어요. 여러분들 A, B 우리가 이 두 직선의 기울기 합 구하려면 결국에 이 점만 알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점 뭐예요? P라는 점이 우리 마이너스 사, 이구나. 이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 합을 물어보는 거구나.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뭐 하셔야 된다? 기울기 알아요? 모르잖아요. 기울기 모르니까 우리가 M으로 잡았을 때 저 점 지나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직선 잡으실 수 있다. 두 번째, 두 번째 뭐예요? 접선. 접선이니까 원의 중심이랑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똑같다. D는 R이다 라는 거 이용해 주시면 된다. 맞나요? 직선 정리해 주시면 엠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사 엠 더하기 이는 영이란 직선이고 원의 중심 씨원을 하든 씨투를 하든 상관없으시겠죠? 더 작은 걸로 할게요. 씨투 우리가 중심 이 콤마 삼이라는 거 알기 때문에 이 둘의 거리가 뭐가 된다? 반지름 루트 육이 되겠구나. 그럼 우리 두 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하실 수 있죠? 루트 x계수 m의 제곱 y계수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분자 이, 삼 대입해 주시면 된다. 정리해 주시면 육 엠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게 루트 육이 된다고요. 되세요? 정리해 주시면 양변 제곱하신 다음에 넘기시면 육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육 곱하기 m제곱 플러스 일이겠구나. m에 대한 이 차식이죠. 정리해 주셨을 때 삼 엠, 삼십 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 그리고 마이너스 오는 영이겠구나. m에 대한 이 차식 구할 수 있다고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애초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예요? L과 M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을 물어봤단 말이에요. 알파 더하기 베타. 자, 그럼 얘 사실상 M의 두 근이 L과 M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의 합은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할 수 있다. 어떻게? 삼십 분의 마이너스 붙여서 십이가 된다. 오분의 이일 것이다. 될까요?